갈릴리가 워낙 척박한 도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에는 아마레츠라고 하는 땅의 사람들이 산다고 했는데 빈민들이 우글거리는 곳이 갈릴리였습니다. 아무래도 가난하고 소외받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또 마음도 강팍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갈릴리는 이 서쪽은 베니게라고 하는 곳, 페니키아라고 불리우죠. 그곳에 지배를 받고 영향을 받았고, 오른쪽은 갈릴리 동편은 시리아와 아람이라고 하는 곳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사실은 헤롯이 통치하고 로마의 식민지라고는 하나, 헤롯은 통치보다는 그저 세금을 수탈하고 그 사람들을 억압하는 일만 했지 제대로 통치다운 통치를 해본 적이 없는 곳이 갈릴리입니다. 그래서 시리아와 아람이 동편에는 거의 영향을 미쳤고, 또 왼편은 베니게, 베니게라고 하는 페니키아가 영향을 미쳤던 곳이 갈릴리입니다. 그리고 또 워낙 살기 어렵다 보니까 조그만한 사람들이 어떤 자극적인 소리에도 현혹이 되기도 하고 또 넘어가기도 하던 그런 곳이다 보니 오늘 요세푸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매일 젊은이들 한 사람씩 나타나서 내가 메시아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통에 갈릴리는 온통 이 메시아 천지고 내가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했던 곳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곳에 예수님이 많이 다니셨죠. 가버나움, 벳새다 주로 활동하셨던 이 가버나움은 예수님이 병자를 치유하고 그곳에서 말씀을 증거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을 보여주셨던 곳이 가버나움인데, 근데 그 예수님이 그런 친근하게 다니시던 가버나움과 벳새다, 또 막달라 마리아가 살던 막달라 이런 곳만 가신 곳이 아니라 다른 마을이라고 하는 이름 없는 갈릴리의 지역들도 다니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병자도 낫게 하셨는데, 우리가 이 갈릴리라고 하는 곳은 성경을 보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아침 생각해 볼 것이, 하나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에 부활하시고 난 뒤에 제자들에게 뭐라고 그러셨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우리가 오늘 누가복음을 읽었지만 마가복음 십육 장쯤 내려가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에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고 하면 정확히 제자가 말하기보다는 막달라 마리아와 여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보려고 갔다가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요. 그리고 이 예수님의 무덤을 막아놨던 큰 돌이 있는데 그 돌 위에 천사가 뭐라고 그러는고 하면 예수님이 너희들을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셔서 먼저 그리로 가셨으니 너희도 갈릴리로 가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제자들이 만나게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예수님이 왜 부활하시고 난 뒤에 제자들과 부활을 경험한 여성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했을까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갈릴리는 예루살렘하고 대비되는 곳 아닙니까? 예루살렘은 부자가 있고 귀족이 있고 왕족이 있고, 이 예루살렘은 정치가 들끓는 곳이고 그야말로 세도가들이 거기서 한번 세도를 잡아보겠다고 힘을 쓰는 곳이 예루살렘인 반면에 갈릴리라고 하는 곳은 뭐도 내세울 게 없는 지역입니다. 빈민들이 울거리고 살만한 사람들도 아무도 없고 온전한 사람이 없는 그곳이 갈릴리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예수님은 많은 치유를, 많은 회복을, 고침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시고 난 뒤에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자라고 하는 그 말씀은 제자들에게 내가 갈릴리에서 뭘 했는지 기억해라. 내가 갈릴리에서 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무언지를 기억해내거라. 그리고 그 사역을 이제 너희들이 해야 되기 때문에 갈릴리에서 했던 예수님의 사역과 활동을 제자들에게 다시 계승하고 제자들도 그 일을 해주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갈릴리에서 만나자 말씀하신 거예요. 예루살렘에서는 십자가를 지시는 일밖에는 사실은 한 게 없지요. 그리고 종려주일이라고 불리우는 그 종려주일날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한 일, 그것 말고는 성경에 특이할 만한 점이 없습니다. 그러나 갈릴리에서는 예수님이 하신 많은 사역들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과 우리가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 되는지도 그 갈릴리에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이 내가 갈릴리에서 한 일을 너희가 이제는 계승하고 너희들이 할 차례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라고 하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 더 생각해 볼 것은 오십육 절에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라고 돼 있는데, 이 다른 마을은 다른 마을은 갈릴리에서도 이름도 없는 이런 작은 마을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름도 없는 작은 마을, 거기를 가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다른 마을은 적어도 저는 생각하기를 예수님에게 있어서 인기가 있고 명성이 있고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사람들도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도 할 수 없는 곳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영광을 누리고 인기를 누리고 명성과 사람의 박수를 받을 수 있는 곳으로 가자 안 하시고 다른 마을로 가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내가 도울 수 있는 곳으로 가자, 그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기의 자리, 사람의 인기와 영합할 수 있는 자리 갈 수 있습니다. 무엇든지 할 수 있어요. 어떤 선택을 하든지 여러분 선택하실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처럼 다른 마을, 내가 고쳐줘도 내가 베풀어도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도 못 듣고 눈인사 하나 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자라고 하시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읽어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의 삶이 인기가 있고 명성이 있고 지위가 높은 삶이라면 이 삶도 누리는 것 필요하겠지만, 그러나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삶의 현장보다도 우리의 도움이 필요로 하는 그 삶의 현장으로 우리가 가자라고 하는 이 말씀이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라고 하는 이 마음속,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겁니다. 우리를 초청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는 이 말씀을 귀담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국은 짧은 역사 속에서 급속한 성장, 발전을 이뤄냈고, 한국 선교는 거의 정말 기적적인 선교를 이루었고 안정적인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특별히 그 가운데서도 우리 기독교 대한성결교회가 선교사들을 관리하고 선교사들을 체계적으로 보내고 또 자금을 관리하는 일에는 아주 투명하고 체계적으로 하고 있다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만은 아직도 부족한 것이 제 눈에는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다른 마을로 가는 일에는 기독교 대한성결교회가, 특별히 한우리 교회가 힘쓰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우리의 자랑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관심 기울이지 않는 곳, 사랑과 관심을 한 번도 준 곳이 없는 그런 곳을 향해서 복음을 들고 가야 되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탁월한 설교가였고 탁월한 전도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무엇보다도 소외되고 외롭고 약한 사람들의 친구였고 그 사람들을 향해서 가는 일에는 주저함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 가정, 내 교회, 내 지역도 중요하지만 다른 교회, 다른 마을, 다른 지역, 다른 곳으로 우리가 복음을 들고 가야 되는 사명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다른 마을이 어떤 곳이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어렵고 힘든 정치가 혼란한 남미가 다른 마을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힘든 아프리카 사람들의 그 삶이 우리에게는 다른 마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아시아가 우리에게는 다른 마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생각하기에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도하려고 한다면 남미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는 일이 이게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도움을 주고 힘을 더해주는 일은 필요하지만 수시로 남미를 선교할 수 있는 것은 우리 미주총회가 있으니까 미주총회가 그 일을 감당하거라. 제가 위원장 시절에 그렇게 이야기했고, 이 아프리카는 유럽에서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유럽 직할총회가 아프리카 선교를 다른 마을로 생각하고 선교해라. 우리는 한국에 있는 이 아시아는 이 아시아 지역을 가깝게 있는 이 지역을 우리가 다른 마을로 생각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효과적이지 않겠냐. 그래서 유럽 직할 지방회와 미주총회와 한국총회가 이렇게 연계해서 세계를 품는 선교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전반적인 핵심 헤드쿼터는 한국에 두고 선교사들을 케어하고 훈련하고 debriefing을 해서 보내는 일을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런 계획을 세워서 다른 마을들을 삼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나하고 우리가 안주하고 있는 지금 여기를 떠나서 다른 마을로 향해서 가야 됩니다. 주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 다른 마을은 아픈 사람이 누워있고 어려운 가난하고 힘들어서 하루 양식도 때울 수 없는 이들이 누워있는 곳입니다. 그런 마을을 향해서 갈 마음이 없는, 나만 알고 지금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텐트를 세게 칩시다 라고 하는 베드로의 고백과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에서는 안 됩니다. 다른 마을로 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두루 전할 수 있는 곳이 어디 있는지를 찾는 이 예수의 길 스물세 번째 시간에는 선교의 눈을 활짝 뜨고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다른 마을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